로봇의 개념과 작동 원리, 로봇 융합 기술의 이해, 동식물 자원의 친환경 농업, 생활 속 동식물의 이해, 농업과 농촌의 다원적인 역할, 미래 생활과 연관된 농업 활동, 동식물 자원의 분류, 건설 기술의 개념과 친환경 구조물, 디지털 기술의 특징과 디지털 콘텐츠 종류, 생활 속 건설 구조물 탐색과 체험, 디지털 콘텐츠의 제작과 공유, 융합적 사고, 간단한 로봇의 조립과 작동시키기, 동식물과 관련된 생명기술 탐색, 동식물을 기르고 가꾸기, 로봇의 동작의 코딩 프로그램 적용, 생활 속 농업활동 체험, 건설 기술에 대한 가치 인식, 로봇에 대한 관심과 흥미, 농업에 대한 관심과 흥미, 건전한 사이버 공간의 활용 태도, 지속 가능한 농업의 순환성과 중요성 인식, 동식물에 대한 생태 존중감을 갖는 태도, 농산업에 대한 올바른 진로관을 갖는 태도, 2022 실과 내체표 모두 다 외웠다.